네, 오늘은 4월 4일입니다. 수용쌤이랑 깡통시장 투어하기로 해서 지금 수용쌤 기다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남포동으로 갑니다.
Let's go.
지금 광복동에 도착했습니다. 저희 첫 번째 먹방 코스는 톤쇼우입니다. 네, 현재 시간은 2시 42분. 저는 현재 톤쇼우 남포점에 웨이팅을 하고 있고, 수영쌤은 싱싱이 타고 시스루 찐빵에 방문 예약하러 갔습니다. 어우, 들어갑니다. 저희는 버크셔 히레카츠를 시켰습니다. 이거는 수량 한정인데 오늘 먹을 수 있네요.
네, 여기는 이제 남포동에서 예약하면 먹을 수 있는 찐빵집. 속이 꽉 찬 찐빵집이고요. 저는 바로 예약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말씀해주세요.
식장 스프입니다. 톤쇼우 남포점.
행복하네요.
드디어 나왔습니다. 와, 고기 때깔 봐라. 와, 진짜 살아있는데?
입에서 터지는데요.
진짜 와, 대박이다. 와사비를 살짝 올려서 진짜 이 장인이 만든 맛이 느껴집니다.
왜 사람들이 톤쇼 톤쇼 하는지 알겠네요.
이 무한리필이 됩니다. 근데 뭐 한 입에 다 들어가겠는데 그 정도에. 소스 있나? 리필 완료. 밥 한 번 더 리필했습니다. 수영쌤이 돈가스 소스랑 와사비랑 섞어서 먹어보라고 합니다.
네, 저희 톤쇼우 먹고 나왔습니다. 각자 밥 세 공기씩 부수고 고기 맛이 어떻습니까?
일단 입에 넣으면 없어집니다. 내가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모르겠고 진짜 왜 톤쇼 톤쇼 하는지 알겠습니다. 진짜 최고.
최고! 저희 다음 목적지는 신창 토스트입니다. 오랜 세월이 느껴지는 가게 내부입니다. 저희는 기본 토스트 2개랑 콩국 이렇게 시켰습니다. 이 야채 튀긴 거랑 햄이랑 계란이랑 이렇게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토스트 약간 좀 뭐라 해야 되지? 케찹이 조금 더 들어갔으면 맛있었을 것 같아요. 케찹 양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맛있네요. 아, 여기 진짜 빵 하나 더 먹고 싶었는데. 와. 와.
맛있어요?
와, 이거 달달하고 기름지고 고소하고 구수하고.
클리어 했습니다.
클리어했습니다. 클리어.
세 번째 코스는 깡통시장 옛날 카스테라입니다.
와, 와, 진짜 미치겠다. 일단 대왕 꽈배기 하나. 설탕 바르고 자를까요? 와.
대왕 꽈배기입니다.
제가 꽈배기 제일 좋아하거든요. 와, 이 맛 기름지고 달달하고 쫀득하고.
네 번째 코스는 밀곳이라는 빵집입니다. 아, 수영쌤 나쁜 손. 아.
죄송합니다.
밀곳을 드디어 먹다니. 다섯 번째 코스는 뿌링클 씨앗호떡입니다. 맛있는 호떡집 뿌링클 씨앗호떡입니다. 수영쌤은 치즈 들어간 뿌링클 씨앗호떡. 뿌링클 씨앗호떡입니다. 진짜 맛있어요.
한이 풀렸나요?
와, 진짜. 와, 뿌링클에 대한 한이 풀렸습니다, 지금. 아, 진짜 맛있다. 아, 수영쌤도 얼른 먹어봤으면 좋겠어요.
지금 육처럼 비비나물 하나 나눠 먹는 느낌. 와, 진짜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안에 꿀도 많이 들어가 있고, 와, 진짜 맛있다. 치즈가 들어간 뿌링클 호떡입니다. 어때요? 이거 수영쌤.
근데 살짝 치즈가 조금 더 녹았죠.
아, 치즈는 조금 더 녹아야 돼요.
소사님 드셔봐야죠.
아, 한 입.
아니, 좀 덜 익었긴 하네요.
그래도 맛있긴 하네요. 네, 저희는 깡통시장 조금 걷다가 지금 이제 노상하고 있습니다. 밀곳에서 포장한 메뉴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떨리네요. 자, 쓰레기는 잘 버립니다.
서비스로 받은 생크림 카스테라입니다.
와,
와, 튀기는데 진짜. 크림이,
와, 저는 우유가 땡기네요. 우유 먹으러 가야겠는데요.
와, 진짜 맛있다.
진짜 맛 부드럽습니다. 와, 와, 크림이 계속 더 있습니다. 와,
와, 이거 지금 우유에 말아 먹으면 <laughs> 진짜 맛있겠다. 진짜, 와, 말이 안 돼. 아, 깡통시장 오면 밀곳은 무조건 가야 됩니다. 아, 이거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뭔가 크림이 식물성 크림 느낌, 달달하진 않고 딱 적당한.
너무 달지도 않고.
그리고 두 개 사서 드세요. 이게 생각보다 적네요. 많을 줄 알았는데 적어요.
저희 초코도 샀습니다. 초코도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코.
와, 초코도 크림이, 와.
와,
와.
저는 초코가 좀 맛있네요. 초코.
저도 초코가 맛있습니다.
와, 와, 달달함이.
이거 약간 그 포켓몬빵이 생각나는, 그 포켓몬빵이랑 느낌이 비슷한 것 같아요, 편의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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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요. 근데 좀 더 고급진 느낌.
와, 근데 진짜 맛있다. 안에, 와, <laughs> 크림도. <laughs> 와, 이게 말이 되나, 진짜. 와, 저희 쑥도 먹어봅니까, 진짜. <laughs> 일단 나중에.
아, 일단 보류, 보류.
저희 찐빵도 먹어야 돼가지고. 아, 아니면 2탄을 또 저희가 만들어야 되겠네.
와, 흘러 넘치네요, 거의.
와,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클리어.
싹싹김치.
여섯 번째 코스는 이가네 떡볶이에 왔습니다. 저희는 떡볶이 튀김 세트 1인분 시켰습니다.
미쳤다.
와, 만두까지 서비스 주셨어. 대박이다.
감사합니다. 진짜로.
저희는 이가네 떡볶이에 왔습니다. 본점이에요, 본점.
또 먹습니다.
바로 먹습니다. 사장님이 서비스까지 주셔가지고. 또 가느냐 안 가네. 얼마나 맛있길래 사람들이 그러는지.
와, 전 튀김 먼저. 와, 튀김. 와,
와, 근데 이게 소스가 진짜 맛있다.
밥 비벼 먹고 싶네요.
부산에서만 먹을 수 있는 이가네 떡볶이. 맛있어.
쌀떡 쌀떡. 쫀득 따임. 와,
진짜 맛있다. 부산 살면서 처음 먹어보는 이가네 떡볶이.
꼭 먹어보세요. 와, 혈당 방지 양배추 섭취.
이건 김말인가?
김말이 제일 잘 나가는 튀김들로 이어주셨습니다.
김말이 튀김입니다.
저도 짠.
짠.
와,
바삭거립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와,
아, 그래도 사람들이 가는 이유가 다 있구나. 군만두, 군만두.
만두.
맛있어요?
와, 바삭함이 아직 살아있습니다.
와, 바삭.
와.
저는 오뎅.
이제 부산에서 오뎅을 다른 말로 어묵이라 하죠. 어묵.
와, 근데 이게 떡볶이 소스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저도 이번에 만두 먹어보겠습니다. 만두. 근데 1인분 맞죠?
1인분 5,000원짜리.
<laughs> 5,000원짜리 진짜 많다.
와, 이 쌀떡 쫑긋한 소리. 와.
소스를 잘 버무려 가지고. 진짜 밥 말아 먹고 싶지 않아요?
와, 진짜 이거 원래 집에서 먹으면 밥 말아 먹어.
저 오징어.
와. 저도 오징어.
진짜 맛있다.
물릴 때 먹어주는 오뎅 국물. 와, 연기 나는 거.
짠, 짠.
와.
와. 여기가 여섯 번째 코스 맞죠?
여섯 번째.
여러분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근데 저희 또 배도 비우고 하면 금방금방 또 채워집니다.
이제 시작이죠. 와, 근데 소스 포장해가고 싶다.
근데 국물도 진짜 맛있는데요? 근데 행복이 진짜 별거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 햄버거 느끼고 싶으면 보디빌딩 하십시오.
<laughs> 진짜 다이어트 한번 하면. 와, 떡 한 번 더 먹습니다.
뭔가 양이 많다 근데 생각보다. 저희가 원래 한 개씩 한 개씩 먹으려 했는데 제가 오늘 너무 많이 먹을 것 같아가지고 조금 조절해서 여러 가지 찍는다는 느낌으로 나눠 먹고 있습니다.
조금 이따 또 찐빵도 먹으러 가야 됩니다. 저희 찐빵 테이크아웃까지 30분 남아가지고 그 기다리기가 살짝 애매해서 이간에 떡볶이 왔습니다.
자, 마지막은 떡이랑 오뎅 소스 듬뿍 찍어갖고 일로 와, 내 입속으로.
아, 진짜 마음 같아서는 국물 원샷 하고 싶네 진짜.
여러분 이거 이가네가 소스를 무로만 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무 이렇게 얇게 썰어가지고 딱 넣은 것 같아요.
마지막 어묵 국물 짠.
저희는 시스루 찐빵 아까 예약한 거 받으러 왔습니다. 와, 다 품절됐어요 지금. 이거 따뜻한 거 주세요. 네.
와, 감사합니다.
와, 대박.
지금 딱 먹기 좋은 온도거든요.
네, 바로 먹겠습니다 그냥.
감사합니다.
와우. 저희도 시스루 찐빵을 먹는 날이 오다니.
와, 이제 온기가 아직 남아있습니다.
대박이다.
오, 오, 오. 먹어보겠습니다. 와, 와,
팥이 진짜 대박이다.
와, 와, 고소하고 생각보다 안 달 줄 알았는데 달달하게 맛있네요.
너무 맛있어. 약국에서 소화제 하나 샀습니다. 세계 과자 할인점에서 과자 샀습니다.
시나몬.
저희 여덟 번째 코스는 크레페입니다. 아인스 크레페 본점에 왔습니다. 이게 뉴텔라에 바나나에 바나나 아이스크림 이렇게. 먼저 드셔보시죠. 어때요?
달달 시원 바삭.
달달시원?
와, 근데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와, 진짜 하나 더 사고 싶다. 행복합니다. 와.
저희 9번째 코스는 와플 대학입니다.
와.
오레오, 뉴텔라, 젤라또 와플 시켰습니다. 오레오 바닐라 맛 먼저 나왔습니다. 수영쌤은 크림치즈입니다.
와, 항상 떠먹고 싶다. 와, 이게 크림치즈가 포도맛? 포도맛입니다. 진짜 포도맛.
오, 맛있다. 저희 원래 하나를 반으로 갈라 먹으려다가 남자가 또 가오가 있으니까 그냥 두 개 바로 시켜버렸습니다. 와, 진짜 맛있다.
음. 음.
와, 아이스크림도 진짜 쫀득하고.
저는 다시 대학을 가야겠습니다. 와플 대학으로. 와, 진짜 누텔라 오레오는 끝판왕이다, 끝판왕.
근데 크림치즈가 진짜 맛있네요.
내가 조금 이제 가볍게 먹고 싶다면 이제 크레페 먹는 게 맞고, 조금 과자처럼 먹고 싶다, 헤비하다, 와플 대학 추천합니다.
근데 크레페도 맛있고 와플 대학도 맛있어요.
식단 이걸로 하면 진짜 매일 대회 준비 가능.
아, 근데 오늘 먹었던 것 중에서 맛 없었던 건 진짜 없었던 것 같아요.
아,
네. 다 맛있었어요.
이제 태어나서 누텔라를 오늘 진짜 많이 먹어보는 것 같아요.
다음에 카페인 중독도 한번 가보고 싶어요. 아이스크림 이름이 크림치즈인 거죠.
네, 아이스크림 이름 크림치즈. 여러분, 제가 맛을 보여드릴까요? 아무것도 없죠? 3, 2, 1. 오레오가 생겼습니다.
와, 젤라또. 저도 이렇게.
와, 근데 누텔라가 진짜 달다. 근데 진짜 맛있다.
마지막 한 입.
나도 마지막 한 입.
와.
비플 광장에 위치한 원더풀 명품 찹쌀 꽈배기.
계산 이걸로.
수제 생 고구마 도너츠 샀습니다. 스타벅스에 잠시 왔습니다. 고구마 도너츠. 맛있다. 시나몬 가루 하니까 맛있는데요?
와, 시나몬 전 진짜 너무 좋아하는 거. 시나몬 너무 맛있습니다. 시나몬 진짜 미치겠네.
맛있다. 고구마 한 점이 많이 들어가 있어. 딱 적당하고.
이게 진짜 생고구마가 맞네. 이거 진짜 고구마를 으깨서 넣은 느낌?
아, 진짜 고구마를 그냥 으깨서 넣은 것 같아요. 어때요? 시나몬 향이 느껴져요?
이것도 시나몬이고 이것도 시나몬인데 이건 뒤에 시나몬 맛이 조금 오네요.
네.
와. 여러분한테 제가 시나몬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감동을 전달해주고 싶네요. 와, 성수 이거 한 봉지 더 뜯어야 됩니다.
아, 진짜요?
야.
오레오 시나몬 맛입니다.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와, 맛있는데요? 아, 근데 우유가 필요할 것 같아요.
어떻게 우유 하나 구매해 옵니까?
우유 딱 이렇게 딱 찍어가지고 먹으면 와, 녹을 것 같은데? 와, 와, 진짜 맛있다. 배가 부른데도 들어갈 수 있는 그런 <laughs> 과자입니다, 이거. 와,
마지막은 ASMR로 한번.
와, 짱. 이것도 시나몬 과자입니다. 형님 한번 드셔보시죠.
제가 또 이제 시나몬에 미친 사람으로서 맛평가 들어갑니다. 일단 냄새는 초코 냄새로 시나몬이 뚫고 들어옵니다.
네.
와, 이건 개인적으로 조금 호불호가 조금 많이 갈릴 것 같네요. 이건 시나몬이 저희가 그렇게 생각하는 그 시나몬 맛이 아니고 진짜 계피 쪽에 가까운 시나몬 맛.
아, 진짜요?
이 로투스 그림이 그려져 있지만 로투스보다 조금 더 연한데 계피 맛이 좀 강하다. 근데 초코까지 있으니까 계피가 쓴 계피가 아니라 너무 달다. 와, 이것도 맛있네. 근데 바로 하나만 더 먹겠습니다.
와. 여러분, 뭐 책상도 시나몬인 것 같은데요. <laughs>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그냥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건 진짜 계피 맛이 강하네. 이건 시나몬은 진짜 좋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그래도 초코가 있어서 그런지 좀 맛있는데요.
야시장을 안 하나?
깡대우에 도착했습니다. 별갈 반반 중짜로 시켰습니다. 여기가 찐또배기였구만. 웨이팅. 깡돼후 기다리면서 야채 삼겹말이 포장하러 왔습니다. 매운맛으로 하나 시켰습니다.
근데 외국인도 많고 앞에 음식도 봐야 되고 이러니까 <laughs> 잘 안 지켜지죠. 그래도 외쳐야죠.
규칙이 있나요?
네. 저녁 7시 반부터 11시 20분이요.
몇 시까지 열어요?
내일하고.
매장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포장으로 바꿨습니다. 깡돼후. 여기가 야시장 찐또배기 호떡집이랍니다. 뚱띵이 호떡. 여기서 허니 크런치 호떡 주문하려고 합니다. 허니 크런치 호떡입니다. 네, 대신동 가는 길에 입이 심심할까봐 뚱띵이 호떡 하나 포장했습니다.
뚱띠.
진짜 바삭거린다.
와, 이게 새로 나온 신메뉴랍니다. 와, 진짜 달달하고 맛있네.
네, 바삭바삭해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와, 씨앗 호떡이 질린 사람들 추천. 와,
아, 뿌링클을 한번 먹고 싶네요. 이렇게 맛있는 거면.
그러니까 진짜 맛있는데 이거?
네. 이건가? 로제 아니고? 어우, 하나 나왔어. CU에서 까르보 불닭.
<laughs> 이거 먼저 해도 되나 이거?
아니요.
너무 상관없어. <laughs> 따라 해보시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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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냄새, 와, 미쳤다, 냄새.
와. 깡돼후, 야채 삼겹말이, 그리고 까르보 불닭 이렇게 먹습니다.
와, 이 침이 도네요, 배부른데.
와, 마지막 만찬입니다.
와, 맛있게 먹을게요, 여러분.
깡돼후. 왜 깡돼후 깡돼후 하는지 알겠습니다.
와, 이마 깡이 살아있네요. 진짜 돼지고기라 생각이 안 듭니다.
나도 후라이드 안 먹어봐야겠다. 저도 후라이드 안 먹어보겠습니다. 그냥 맨걸로. 까르보랑 치킨.
어때요?
와, 사람들이 왜 까르보랑 치킨이랑 먹는지 알겠어요. 와, 느끼함이 없고 매콤하고 막 더 끌리네요. 와, 와, 이거 두 개 조합이면 계속 먹을 수 있습니다.
네.
진짜.
<laughs> 깡돼후 치킨. 와, 치킨이랑 조합 진짜 좋네요. <laughs>
진짜로 와.
진짜 느끼함이 하나도 없어요. 와, 서로를 약간 좀 잡아주는 느낌? 수용쌤과 저 같은 그런 관계?
역시 파트너십.
와, 진짜 이 둘이 너무 좋은데? 조합이? 와, 진짜 짱.
추천하나요?
네, 진짜 추천. 와. 아까 산 야채말이 삼겹 매운맛 이것도 맛있습니다. 이제 까르보를 확실하게 그냥 터득하셨는데.
제가 진짜 맵찔이라서 매운 거에 매운 거. 와, 맵지만 안에 야채가 중화시켜주면서 고소했다가 갑자기 까르보나의 그 치즈 맛이랑 까르보 맛이 딱 오면서 매우니까 마지막 마무리. 여러분, 행복은 가까이서 찾으세요.
<laughs>
가까이 있습니다. 와, 이거 뭐예요?
깡돼후.
네, 깜짝입니다.
까르보 불닭 한 입 있다. 그리고 이거 야채말이 그 삼겹.
아, 식단해야 되는데 이거. 와,
저희 너무 배가 불러서 지원금 불렀습니다.
이거 와.
영민아, 형 유튜브에 올라간다.
진짜요?
어. 아, 역시 우리 영민이 잘한다.
씩씩하네.
와,
씩씩하네, 씩씩해.
까르보까지.
와, 와, 미쳤습니다.
어떤데?
영민아, 근데 식단한 얼굴이 아닌데 많이 먹어가지고 너무 맵나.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떤데?
와,
용병이 다 먹어치웠습니다.
와, 형 덕분에 잘 먹었습니다. 와.
조금 출출해서 아이스크림 먹으러 왔습니다. 녹차마루 같이 갈라 먹으려고요. 아, 제 진짜 찐막이네, 찐막. 녹차마루 찐막.
이렇게 가야 되나? 얼굴 왜 이렇게 부어져? 놓칠 수 없죠. 녹차 마루. 아, 맛있다.
녹차마루까지 다 클리어했습니다. 수영쌤 내일 새벽 운동 합시다 진짜.
해야 됩니다. 지금 여러분 보이십니까? 오늘 저 힘 뺀 겁니다 이거. 잠시만요. 다시 호흡. 이렇게 해야 여러분 소화가 잘 된답니다. 꿀팁 하나 전수했습니다.
아, 오늘 수용쌤이랑 함께한 깡통시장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공입니다.
아, 진짜 오늘 먹고 싶은 거 진짜 다 먹었어요.
내일부터 시즌 다시 on 하겠습니다, 저.
아, 진짜 내일부터 다시 식단할 수 있어.
와,
저희는 또 깡통시장배 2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바이.